여러분, 귀를 쫑긋 세워보세요. 오늘 제가 소개할 제품은 게이머들의 꿈의 이어셋 소니 인존 버즈입니다. 이 놀라운 녀석이 지금 특가 십구만 삼천구백팔십 원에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. 네이버 최저가보다 무려 이만 원이나 저렴하다니 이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기회죠. 게임을 즐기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잖아요? 이 인존 버즈와 함께라면 밤새도록 게임을 즐겨도 귀가 편안할 거예요. 블루투스로 연결되니까 복잡한 선 정리도 필요 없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죠. 음질은 말할 것도 없어요. 소니의 기술력으로 만들어진 이 녀석은 게임 속 발자국 소리부터 폭발음까지 생생하게 들려줄 거예요. 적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해서 한 발 앞서 공격할 수 있겠죠? 게다가 디자인도 멋져서 착용만으로도 프로게이머가 된 것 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이제 결정할 시간입니다. 여러분의 게임 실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이 멋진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에 남겨뒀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